자, 이제 3주차 마지막 시간이네요. 이제 첫째 시간에는 수요를 받고, 두 번째 시간에는 공급을 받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수요와 공급의 시장 균형입니다. 시장 균형. 자, 하나씩 볼게요. 시장 균형 이렇게 제목이 잡혀 있는데요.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균형 가격이라는 거는 균형이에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구매자와 판매자 간에 어떻게 서로 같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게 균형이잖아요. 그래서 이 둘의 의도가 일치하는 가격, 뭐로요? 가격으로요. 균형 가격에서 딱 정해지는 거. 자, 그래프로 보면은요. 일단 쉽죠. 균형 곡선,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딱 만나는 점, 그게 이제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돼요. 자, 공급 곡선이죠. 자, 수요 곡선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얼마만큼을 원하느냐. 자, 그게 이제 공급 요구를 하는 게 공급량이랑 맞아야 되잖아요. 그쵸? 공급을 하고자 하는 것도 사람들이 원하는 양이랑 맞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딱 여기서 만나는 점이 어떻게 됩니까? 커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세 단위. 그러니까 3,000원이잖아요. 그리고 요 가격에서 딱 보니까 3,000원에서 딱 보니까 얼마만큼이요? 7잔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가격이 1,000이니까 7,000원이네요. 7,000. 그러니까 7,000이 뭐 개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단위가 아무튼 7,000 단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7,000이니까 월간 공급량이 총 7,000개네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으냐? 시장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그렇게 공급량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사례를 하나 볼게요. 자, 이 시장 균형이 왜 중요한지. 자, 여러분 우버라는 회사를 혹시 아시나요? 자, 요 우버라는 회사는요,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서 못 들어왔는데요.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량을 갖다 같이 공유하고자 하는 그런 데거든요. 그래서 승용차를 갖다가 공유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앱을 통해 가지고서 승용차를 필요로 하는 사람, 우리 택시 같은 거라고 보면 되는데, 택시보다는 택시와 같은 거 혹은 택시보다 조금 고급, 이렇게 두 가지로 제공을 합니다. 서비스를요. 그래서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앱에다 딱 띄우면 이거를 갖다 제공하는 승용차를 가지고서 승용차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인터넷으로 딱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우버 사업은 처음에 아주 혁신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일단 첫 번째로요. 우리가 시장에서 결정이 되는 건 가격 때문에 공급량이 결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물론 수요와 공급이 같이 마저 떨어지는 건데, 아주 재미난 거는 우버의 가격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우리가 서비스를 이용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서비스에 해당하는 요금은 이럴 거야. 그리고 뭐 택배를 보낸다 하더라도, 그다음에 버스를 탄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우버는 수요량이랑 공급량이 딱 일치하는 그 점에서 실시간으로 요금을 갖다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은 택시처럼 어디까지 가는데 5,000원에 탔으면 어떻게 보면 새벽이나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지 않을 때는 뭐 한 2,000원에 탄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요런 이제 가격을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니까 뭐 이렇게 그날 뭐 차도 안 막히고 이런 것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수요가 많을 때는 또 가격들이 막 올라갈 테니까 사람들이 또 많이 이렇게 그런 서비스를 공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용객의 대기 시간이 줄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택시나 뭐 버스들은 법으로 딱 정해놨습니다. 요금을 얼마를 받아야 된다. 자, 그래서 이 가격을 가지고서 수요 공급의 변화에 따라서 그 법칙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이 안 됐지만 우버는 이걸 갖다가 다 없애고 여기에 정확하게 맞춰서 전 세계적인 지금 회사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시장 균형으로 돌아와서요. 자, 가격에 자원 배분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보면은, 자, 그러니까 경쟁 시장에서 가격 자체가 그냥 가격은 그 가격이라는 요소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판매랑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의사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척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딱 조정을 시켜주는 거죠, 그걸로. 그래서 이 가격, 이걸 갖다가 가격의 자원 배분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균형 가격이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을 딱 맞추고, 이걸 갖다 맞추고 판매자들에게 부담되는 초과 공급이 없도록, 그 구매자들에게는 그 불편한 물자 부족이 또 없도록, 자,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가격이 되겠죠. 그래서 균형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시장이 뭐 청산되었다, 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시장 청산 가격은 어떤 거냐면은 다 개인들이 자유로운 그 의사에 의해서 서로 맞아 떨어지는 걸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우버가 맞죠. 그런 거 보면은. 자, 그리고 이 시장 균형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효율적으로 자원을 배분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거 누가 막 맞추는 게 아니에요. 자동으로 시장에서 이렇게 맞춰지는 거예요. 자, 경쟁 시장. 자, 이거는 경쟁 시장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장들이잖아요. 생산자들이 소비자에게 재화를 당연히 공급하겠죠. 누구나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근데 생산에 투입되는 자원을 갖다가 효율적으로 하겠죠. 그래야지 자기들이 내가 시장에 들어갈까 말까 이런 걸 갖다 결정을 하니까. 그래서 들어가서 내가 시장에서 그래도 좀 돈을 벌겠다 싶으면은 내가 어떻게 자원을 배분을 잘해서 이익을 낼 것인지 미리 가늠을 하고 들어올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런 경쟁시장에서는 사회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재화, 그 다음에 또 가장 바람직한 서비스, 자, 요거를 갖다가 잘 조합해서 그 다음 배분의 효율성을 갖다가 높이는 쪽으로 가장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업가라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경쟁시장에서 균형 가격, 자, 그 다음에 균형 거래량. 자, 요거는 이제 똑같은 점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자, 요런 자원, 여기서 이루어지는 자원 배분 자체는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은, 적절하다. 잘하고 있다. 자원 배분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딱 맞아 떨어지는 그 점에서 어떻게 되냐면, 공급자 입장에서는 한계 비용이, 수요자 입장에서는 효용이, 한계 효용이, 자, 요렇게 한계 편익이 서로 딱 맞아지는 고점이 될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배분의 효율성이 딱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수요 공급의 변화가 당연히 수요가 변하고 공급이 변하고 하면은 가격의 결정이 되겠죠. 왜냐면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자, 만약에 자, 요거를 색깔을 바꿔서, 자, 수요가 자, 요렇게 변했다고 치자고요. 그럼 가격이 여기서 이만큼 내려갔네요. 그쵸? 또 공급이 이렇게 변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가격이 여기서 이렇게 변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수요의 증가 혹은 공급의 증가, 자, 이거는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양도 여기서 수요가 변하는 건 양이 이렇게 변했잖아요. 그쵸? 당연히 공급에서도 보면 여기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변하니까. 자, 그렇죠? 그래서 수요의 감소는 균형 가격, 그 다음에 균형 거래량, 요걸 갖다가 줄이게 되고요. 공급의 변화에서 보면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은 공급이 늘어나니까 가격을 낮추겠죠. 근데 균형 거래량을 갖다가 당연히 가격을 낮추지만 거래량을 증가시키는 거고요. 공급이 감소가 되면은요. 감소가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을 상승시키게 되는 것들은 당연히 균형 거래량을 갖다가 줄여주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걸 그림으로 하나로 딱 나타내면 그래요. 자, 이거는 뭐죠? 자, 제가 색깔을 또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자, 이번엔 보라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D1에서 있다가 이렇게 옮겨갔습니다. 자, 옮겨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균형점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그렇죠? 여기로. 자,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이렇게 증가가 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수요가 늘게 되면은요.
자, 그리고 수요가 감소하게 되면 이제 반대로죠. 여기에 이제 있던 것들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격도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공급량, 전체의 그 양도, 그러니까 거래가 되는 그 양도 감소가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럼 이제 공급 측면에서 한번 볼까요? 공급을 갖다가 늘리면요, 서플라이 곡선이 이렇게 옮겨가는 거죠. 옮겨가는 건 어떻게 됩니까? 균형점이 여기였다가 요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로 옮겨옵니다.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 있다가 가격이 이만큼이었었는데 내려오는 거고, 자, 그 양도, 공급 자체도 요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거래량이 균형에 해당하는 그 양이요. 그럼 공급이 감소를 하게 되면요. 자, 요거는 요렇게 줄어드는 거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균형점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가요. 가격이 올라가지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줄어드는 그걸 갖다가 지금까지 설명을 했던 것들을 요 그림 네 가지로 그냥 그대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사례를 가지고서 한번 더 봐야죠. 자, 사례를 하나 볼게요. 자, 복합 사례 이렇게 볼 건데, 이 복합 사례라는 거는 뭐냐면 아까 수요가 하나 변했다, 공급이 하나 변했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공급이 증가하고 자, 수요가 감소해요. 자, 공급이 증가하고 수요가 감소한다. 자, 보면은 일반적으로 자, 요렇게 돼 있는 균형점이 요렇게 맞아 있어요, 지금. 그랬는데 어떻게 바뀌었냐? 바뀐 거를 자, 공급, 서플라이라 그랬죠? 공급은 이렇게 증가했습니다. 자, 그쵸? 그랬는데 수요는 감소했어요. 이렇게. 자, 그럼 균형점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균형점은 자, 여기서 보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걸 알 수 있죠. 자, 이건 뭘 얘기합니까? 자, 요 두 가지 변화는 각각이 전부 다 수요가 줄고, 자, 수요가 여기서 이렇게 줄어도, 자, 수요가 여기서 demand 곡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자, 보세요. 요거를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수요가 demand 곡선이 여기 있다가 여기로 줄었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여기로 옮겨올 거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옮겨오는 거 당연히 가격을 하락시키죠. 그러니까 가격을 하락시키고 수요가 감소, 그러니까 공급을 증가시키는 거. 공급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옮겨갔어요. 그러면 여기 있다가 여기로 갔잖아요. 다 가격을 하락시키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공급과 수요 변화가 수량에 미치는 영향은 서로 상반됩니다. 그렇죠? 자, 여기 있다가 일로 오면은 양을 줄였지만 여기 있다가 일로 오면 어떻게 돼요? 양을 늘립니다. 그러니까 공급이 많아지면 늘어나요. 가격은 줄였지만. 근데 수요가 줄어들면 가격은 줄어들지만 이게 떨어져요. 그렇죠? 전체 수량이요.
반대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균형 거래량에 해당하는 증가 혹은 감소 여부는 어디서 결정이 되느냐? 수요나 공급의 변화의 상대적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상대적으로 더 크냐, 공급이 상대적으로 더 크냐, 자, 요거에 따라서 달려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공급이 감소하고 수요가 증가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놓고요. 자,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서플라이가 감소하는 거죠. 자, 감소하는 거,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수요가 증가하는 거요. 수요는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쵸? 자, 보면은 자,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확 뛰어 올라갔죠. 자, 이 얘기는 가격이 하나만 변하는 것보다 무조건 더 크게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균형 거래량에 대한 효과는 어떻게 한다고요? 상대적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 그랬죠? 자, 그거를 갖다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급이 증가하고 수요가 증가합니다. 자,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자, 서플라이에 해당하는 자, 공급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수요는요, 증가한다 그랬죠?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공급 자체도, 자, 요거죠. 공급. 자, 공급이 가격에 대한 미치는 영향 어떻게 됐죠? 떨어졌죠. 수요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상반된, 자, 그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보면은 서로 상반됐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균형 가격의 증가 혹은 감소 여부는 상대적으로 큰 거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고, 균형 거래량도 당연히 여기서 이만큼이 옮겨왔으니까 확 늘어났죠. 자, 그리고 공급 감소와 수요 감소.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딱 돼 있었는데, 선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공급이 감소했어요. 근데 공급이 감소했다는 건 요게 이렇게 흘렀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수요가 감소했다는 얘기는 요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보면은 균형 가격에 대한 효과 알 수가 없죠. 수요 공급의 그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근데 요거는 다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감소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은 여기 있는 게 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요게 올라가고 내려가고는 어떤 게 더 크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고요. 결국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딱 보면 요거 그리고 요거, 그래서 요렇게 양이 줄었다라는 거, 그거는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 자, 증가나 공급이 증가하고 수요가 감소하면은 가격은 하락하는 거고요. 거래량에 미치는 효과는 불확실하죠. 그 다음에 공급이 감소하고 수요가 증가하면은 당연히 가격은 상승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불확실하고. 근데 공급이 증가하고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은요, 당연히 이거는 균형 거래량은 늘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균형 가격은 불확실하죠. 근데 감소는 여기서 불확실하다는 얘기는 상대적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공급이 줄고 수요가 줄면은요, 당연히 거래량은 줄고 상대적 크기에 따라 결정이 되고, 자, 요렇게 우리가 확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또 하나 사례를 가지고서 한번 확인을 하시죠. 사례는 우리 짜장면이랑 원두 커피, 커피 원두. 자, 요거를 가지고서 우리가 확인을 할 건데, 왜 갑자기 짜장면과 커피 원두냐? 자, 한번 보죠. 자, 여기서 다른 조건은 다 동일하다라는, 자, 그거를 갖다가 무조건, 다른 조건은 동일하다. 요 가정을 염두에 두는 겁니다. 자, 요걸 하지 않으면 수요 공급 법칙에 어긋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이제 그런 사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 예를 들려고 그래요. 자, 우리, 자, 보세요. 짜장면이요. 여러분들 얼마 때부터 보셨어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짜장면이 300원, 400원 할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를 모르시죠? 하도 옛날 얘기라서. 자, 그랬는데 이 가격이 지금 어느 정도 합니까? 짜장면 비싼 데는요, 지금 어느 정도 하는지 아세요? 짜장면 가격이 5,000원도 넘습니다. 지금 한 6,000원, 7,000원 정도 하는 데도 있어요. 뭐 삼선 짜장면 이런 거 말고요. 일반 짜장면이 이래요, 가격이. 자, 그랬는데 그 짜장면이 소비량, 그런데도 어떻게 돼요? 계속 늘죠. 안 먹지는 않아요. 우리 이사하고 그러면 이삿날은 짜장면 이런 공식도 있잖아요. 자, 그거와 같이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소득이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의 기호가 변해가지고서 수요 곡선이 계속 이동하는 게요. 가격이 올라도요. 자, 가격이 오르지만 변하는 거잖아요. 근데 커피는 조금 얘기가 좀 달라요. 자, 가격이 계속 올라갑니다. 자, 근데 커피 수확량이 감소한 때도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커피는 그러니까 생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 농사를 짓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가뭄 같은 거가 있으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냐면 곡선이, 이 공급 곡선이 이렇게 이동을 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자, 요런 것 때문에, 자, 수요 공급 곡선을 갖다 이동시키는 그 여러 가지 때문에 어떻게 이런 것들이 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뭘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가격이 상승했지만 수확량이 감소하는 거. 자, 요렇게 요가 정반대를 갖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응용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휘발유. 우리가 차를 타고 다니려면 휘발유가 있어야 되죠. 자, 그런데 이 휘발유의 가격 상한제라는 게 있어요. 이거 가격 상한제라는 건 뭐냐면 이 이상은 더 높게 받지 말아라 라고 해가지고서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최대 가격을 법으로 딱 정해놓는 거예요. 법으로. 그럼 이걸 왜 가격을 왜 딱 정해놓을까요? 아, 이거는 왜 그러냐면 소비자들이 무조건 다 써야 되는 그런 필수적 재화잖아요. 자, 요런 거를 갖다가 가격이 계속 그 균형 가격에서 상한 가격을 갖다가 설정을 하면 균형 가격 소비자들이 이걸 구입할 수 없기 때문에 구입이 가능하도록 일부러 가격을 낮추자라는 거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집, 여기는 뭐 미국 예인데 집 같은 거로 보면 돼요. 우리 집도 아파트 같은 거 보면 가격 상한제 이런 거 해가지고서 못 올리도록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아, 집값이 너무 막 올라가니까 이걸 갖다가 소비자들이 실수요자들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잖아요. 이런 거 주로 어디에 또 쓰입니까? 통신요금. 그쵸? 통신요금 뭐라 그래요? 그 저기 뭐야, 그 계속 막 올라가고 있으니까 계속 낮추라고 정부에서 계속 압박을 주잖아요. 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은행에서요, 경기 안 좋고 그러면 이자가 막 올라가야 돼요. 우리 막 그 IMF 맞고 이럴 때 이자율이 막 엄청 낮습니다. 그랬는데 그거 얼마 이상 받지 못하라, 뭐 하지 말아라 해가지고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자 제한법도 보면은 거기서도 35% 지금 그렇죠. 자, 그거 30%입니까? 바뀌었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자 더 이상 받지 못하도록 이제 그렇게 해놨고, 임대료도 지금 어떻게 합니까? 소비자 임대차 보호법에 보면은요, 연 5% 이상을 갖다가 못 올리도록 돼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갖다 보면은 딱 정해져 있는 거죠. 그게요. 자, 그런데 보면은, 자, 가격 상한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원래 공급과 수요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딱 가격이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2.5라는 2,500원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2,500원 받지 말고 2,000원 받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2,000원 받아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올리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균형 가격이 여기서 결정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여기와 여기에서. 그러니까 QS와 QD죠. 요구하는 사람은 이만큼 있는데 공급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만큼 있어요. 아이, 그 싼 가격에 나는 안 팔어. 이런 거죠. 그럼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죠? 부족해지죠. 그런 것들이. 자, 이런 걸 갖다 보고서, 자, 가격 상한제 자체는 시장에서의 그 자원 배분 기능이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첫 번째로 배분의 문제가 발생을 하죠. 공정분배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적절하게 배분 체계를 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자가 부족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그 물자가 부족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암시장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 통제를 하는 그런 행정력이 있다 하더라도 불법적인 암시장. 자, 지금 마스크가 그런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임대료도 우리 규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임대료 규제, 그 임대료 상한을 하는 거죠. 상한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5% 이상 올리지 마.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못 올리게 돼서 막 가격이 부동산이 막 올라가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가라 그러죠. 계약을 안 해버립니다. 연장 계약을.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자, 최근에 최대 인상폭 규제하는 방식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데, 요거 이렇게 주택 부족을 갖다 해소하고 주거비 부담 줄이자. 자, 요런 것도 있는데 집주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안 내놓으려 그러는 거죠. 재계약 안 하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료 규제 요거는 시장의 신호를 갖다가 강제로 바꾸는 거니까 이걸 갖다 우리가 왜곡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런 주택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임대료 규제를 갖다 하고 있지만 요게 임대료 규제 때문에 오히려 주택 부족을 갖다가 더 부추기는, 더 안 내놓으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 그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요, 쌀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쌀도 최저 가격제, 이런 걸 갖다 한단 말이죠. 자, 이게 최저 가격제 왜 하냐면, 그래도 먹고 살려면 최저한으로 먹고 살아라 라는 이제 그런 것가 있는데, 자, 정부가 이 최저 수준을 갖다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갖다 초과가 되면, 균형 가격이 초과가 되면, 자, 보세요. 자, 요렇게 있는데, 자, 요렇게 균형 가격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요 균형 가격이 가격을 넘어가요. 자, 그러면 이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최저 가격 요만큼은 받아라. 그러니까 이게 왜 있냐면, 왜 우리 대풍년 이래가지고서 쌀이 엄청 많이 남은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혹은 흉년이 들어가지고 엄청 낮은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근데 자, 우리가 그 쌀을 갖다가 우리가 가격이 낮아진다고 해서 한 끼 먹을 거 두 끼를 먹거나 또 더 많이 싸진다고 해서 세 끼, 네 끼를 먹지는 않을 거예요. 먹는 양은 동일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낮아지면은 낮아질수록 그 농부들 입장에서는 이게 불리한 경우가 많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최소한도 최저 가격 요만큼은 돼야 돼 라고 해서 정해놓은 거예요. 정부가 요 가격을. 지금 원래는 이렇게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걸 갖다 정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높아져 버렸으니까 거기서 공급하는 막 요만큼은 요게 서플라이가 많은 거잖아요. demand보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이만큼에 해당하는 잉여가 남는 거죠. 그러니까 최저 가격 여기서 정해버리니까 위로. 그래서 여기서는 초과 잉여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정부에서 요거는 잉여를 갖다가 그 두 가지로 갖다 대처를 하는데, 어떻게 대처하냐면 농부들이 경작하지 않도록 해서 뭐 휴경제도를 만든다. 휴경이라는 거는 그 밭이나 논이 있더라도 경작을 하지 않는 거예요. 경작을 하지 않고 쉴휴 해가지고 휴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공급을 갖다가 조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쌀을 갖다 이용을 해서 또 다른 상품을 또 이렇게 만들기도 하는 거고요. 뭐 쌀과자 이런 거. 뭐 과거에는 우리 그 쌀이 모자랄 때 60년대, 70년대 이때는요, 막걸리 이런 거 있잖아요. 술을 만들 때 쌀로 절대 못 만들었습니다. 술로 만들면은 불법이었어요. 그래서 그 형사 책임을 져야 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떡합니까? 쌀로 만든 술 해가지고서 엄청 많이 나오죠. 그게 왜 그래요? 쌀이 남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 또 두 번째 방법으로는 뭐냐면 정부가 이걸 갖다 구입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구축하는 거죠. 과거에는 정부미 이렇게 불렀는데, 그래서 뭐 그래서 비축해 놔가지고 나중에 흉년을 대비하는 거 정부미 이렇게 불렀었는데, 이렇게 하거나 혹은 폐기하는 방법. 자, 요런 걸로 해가지고서 보면은 그 보조금을 지급하는 거랑 똑같죠. 왜? 샀으니까 정부에서 사지 않아야 될 걸 산 거니까 보조금 지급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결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추가적인 그 효과, 정부에서 가격 통제를 하는 것 중에서 보는 거예요. 최저 가격. 자, 요거는요, 가격의 자원 배분 기능, 요거 없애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자원 배분까지도 이게 잘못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쌀을 갖다가 원료로 하는 그런 생산물, 자, 요런 가격은 최저 가격제로 인해 가지고서 올라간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쌀을 최저 가격으로 만들어 보니까 원재료가 가격이 올라가니까 쌀과자 이런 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막걸리 이런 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정부에서는 또 이런 걸 갖다가 정부 재원을 갖다가 마련을 해서 사들여야 되니까 또 구입을 하는 경우에는 세금을 걷어들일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격제가 실시가 되면 그러니까 농부들이 그 한계 토지, 그러니까 딱 적당한 토지만큼을 경작을 갖다 확대해서 또 이렇게 그 사람들이 계속 사용을 할까 막 한계 그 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들이 최저 가격에서 결정돼 버리니까 거기서 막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환경은 당연히 파괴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또 쌀 가격 그 최저 가격제를 갖다 하게 되면 쌀 수입에 해당하는 압력이 거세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왜? 비싸니까. 우리나라 쌀 비싸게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싼 쌀, 중국 싼 쌀, 중국산 뭐 이런 거 계속 찾는 거죠. 그래서 국내 그 농업 1차 산업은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정부가 이런 가격 규제를 할 때는 물자의 잉여, 부족 요걸 갖다가 나타나게 하고 자원의 배분을 갖다가 왜곡시키는 그런 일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그럼 책에 나와 있는 거 이제 국가장학금, 그다음 대학 수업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장학금 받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국가장학금. 자, 그리고 뭐 반값, 등록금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자, 이제 국가에서 장학금 주잖아요. 그럼 국가장학금은 수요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등록금이 싸졌다라고 느낄 거 아니에요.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유, 뭐 학교는 그래도 다녀야지. 그래서 대학을 계속 갈라 그럽니다. 가려 그러면 수요가 증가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는데, 자, 공급은 대학은 계속 맨날 못 생겨요. 그러니까 S는 딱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요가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자, 그러니까 수업료가 상승하게 되는 거고요. 학자금 대출을 또 장학금을 받아도 가격이 이만큼 올라가게 되니까 실제로 학자금을 갖다가 장학금을 받았나 안 받았나 못 느끼게 되는 그런 여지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이 학자금 대출이 도움을 주려면 어디서 해야 되느냐? 수업료 인상. 자, 이게 다른 요인 때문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로서 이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학자금 대출이 대학생에 도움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또 수업료를 갖다가 초래한 그런 것들을 갖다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들이 학자금 대출 요걸 갖다 계속 많이 해주니까 수업료를 인상시켜줘도 그건 누구 부담이에요? 학생들 부담이잖아요. 근데 나중에 미래 부담으로 다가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의 인상에 대한 충격을 갖다가 다 이렇게 학자금 대출로 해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요거 인과관계 뭐가 원인이냐 결과냐를 갖다 보게 되면 수업료 상승이 학자금 대출을 갖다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학자금 대출을 계속 증가하니까 수업료를 계속 증가시킨 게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죠. 공급. 제가 아까 공급을 갖다 이렇게 걷는데 실제로 학교가 계속 만들어지지 않는 한 공급은 딱 이렇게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고정이니까 오히려 가격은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수요 공급 모형. 자, 요거로서 학자금 대출을 갖다가 어떻게 증가, 그러니까 학자금 대출이 먼저냐, 원인이냐, 혹은 수업료가 원인이냐, 자, 이런 걸 갖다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시간 마쳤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